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동아시아를 같이 배우게 될 저는 한동훈이라고 합니다. 코로나 사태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재 수능 준비하는데 상당히 애를 많이 먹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영상들은 여러분들의 이런 어려운 점을 덜어주기 위해서 제작된 것이고요. 온라인 동영상이지만 실제 수업과 큰 차이가 없도록 풍부한 내용을 담아서 제작했으니까 여러 번 반복해서 이 영상을 보면 여러분에게 이제 분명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사실 그 처음 부분은, 동아시아 처음 부분은 동아시아의 이해와 동아시아를 왜 배우는가 하는 부분입니다. 근데 이 부분은 여러분들 선생님이 생각할 때는 나중에 가장 마지막에 배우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가장 마지막으로 돌렸고요. 우선은 오늘은 동아시아의 자연 환경에 대해서부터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동아시아에 소속된 국가는 크게 6국가 정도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운데 중국이 있죠. 그리고 이 중국을 중심으로 해서 한국, 일본 이렇게 한중일 세 국가고요. 그 타이완섬의 대만도 동아시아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북쪽으로는 몽골, 남쪽으로는 베트남까지가 동아시아 국가에 포함된다라고 볼 수가 있죠. 동아시아는 전체적으로 서고동저 형태의 지형도를 나타냅니다. 즉 서쪽은 높고 동쪽은 낮은 형태의 지형이라 볼 수 있는데 서쪽의 티베트 고원이나 몽골 고원은 높은 고원지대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높은 지역에 있다 보니까 인구 밀도도 희박한 편이죠. 반면에 동쪽으로 갈수록 지대는 낮아져서 평야지대가 펼쳐지기 때문에 먹을 것이 굉장히 풍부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중국, 일본, 한국, 베트남 등은 동아시아 대다수 인구가 이쪽 지역에 분포되고 있는 편이라 볼 수가 있어요. 서고 동저의 지형 형태고 동쪽에 인구가 많다는 특징, 동아시아의 특징으로 기억해 두시고요. 자, 동아시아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역 명칭도 어느 정도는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중국에는 큰 강이 두 개 있죠. 그 큰 강이 보면은 화북지방의 황하강이고요. 그 다음에 강남지방의 양쯔강입니다. 그 황하강을 중심으로 한 지역을 화북지방이라 하는데 이 지역은 중국 고대의 수도가 많이 있었습니다. 반면 중국 남쪽의 양쯔강을 긴 강이라고 해서 한자로는 장강이라고 하는데 이 양쯔강을 중심으로 한 지역을 강남지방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강남 그러면 한국의 서울 남쪽 강남을 생각하기 쉬운데 동아시아에서는 강남은 오히려 양쯔강 이남지방을 가리키는 것이에요. 이 강남지방은 중국 송나라 이후로 중국 경제 중심지가 된 곳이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역사 공부할 때 또 빼놓을 수 없는 지역이 한반도 북쪽에 있는 만주입니다. 이 만주 지역은 여러분들 생각나는 거 없나요? 그렇죠. 노래 중에 이런 노래 있죠, 왜? 만주벌판 달려라 광개토 대왕. 네, 바로 그 만주고요. 옛날 고구려 발해가 차지했던 지역입니다. 사실 이 지역은 그 한반도와 이제 중국의 가운데 부분에 있는 지역이라 볼 수 있는데 상당히 그 중요한 그런 지형을 나타내고 있어요. 그래서 특히 이 지역은 북방 유목민족이 매우 탐냈던 지역이고, 북방 유목민족이 이 만주 지역을 차지했을 경우에는 그 힘을 바탕으로 해서 중국이나 한반도를 침략해서 중국을 전체적으로 집어삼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만주는 역사적으로 중요하겠죠. 네, 이렇게 이제 중국 지역까지 이제 살펴봤고요. 다음으로 일본 열도 보겠습니다. 일본을 여러분들 보면 크게 4개 섬으로 이루어졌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가장 한반도랑 밀접한 지역은 규슈고요. 이곳을 통해서 그 중국이나 한반도의 선진 문화가 전래되었고, 에도막부 시대 때는 나가사키를 통해서 서양 문화, 특히 네덜란드 문화가 전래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일본의 가장 큰 섬이 일본 본토라고 볼 수 있는 혼슈입니다. 여기에 도쿄나 교토 같은 일본 옛날 수도가 들어가 있고요. 이 규슈와 혼슈 사이에 섬이 또 하나 있어요. 그 섬을 시고쿠라고 하고요. 또한 혼슈 북쪽에 보면은 큰 섬이 또 하나 있죠. 그 섬을 가리켜서 홋카이도라고 합니다. 일본은 이렇게 4개 섬으로 이루어졌다. 자, 이렇게 동아시아 지형도 대략적으로 살펴봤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강수량에 따른 동아시아의 다양한 생활 양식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동아시아 지역에서 강수량은 크게 400mm, 800mm를 기준으로 구분합니다. 400mm 이하 지역은 유목생활 지역, 400에서 800mm 지대는 밭농사 지대, 800mm 이상은 벼농사 지대라 볼 수 있습니다. 위도상으로 그 북쪽일수록 비가 적게 내리고요. 남쪽일수록 비가 많이 내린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 400mm 이하 지역은 보면은 몽골 초원이나 티베트 고원 지대라 볼 수 있고요. 그림에 나와 있는 400에서 800mm 지대는 밭농사 지대라고 합니다. 지도에서 보는 바와 같이 중국에서는 황하강 지역을 중심으로 한 화북지방, 한반도에서는 북부지방, 일본에서는 홋카이도가 여기 밭농사 지대에 포함된다고 볼 수 있죠. 자, 반면에 벼농사의 경우에는 벼가 잘 자라기 위해서는 꾸준히 물을 공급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래서 800mm 이상의 보다 많은 강수량이 필요합니다. 이에 따라서 비가 많이 내린 지역은 주로 남쪽에 많이 들고, 남쪽, 중국에서는 양쯔강 이남, 한반도에서는 남부지방, 일본에서는 규슈나 혼슈, 베트남 전체가 이 벼농사 지대에 포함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벼농사 지대가 또 아무래도 인구가 많이 포함이 되어 있겠죠. 인구 밀도가 높습니다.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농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물을 제때제때 공급하는 겁니다. 또한 농사는 농사 짓는 사람이라면 알겠지만 특정 시기에 대규모 노동력이 필요한데 이를 큰 불만이나 잡음 없이 효율적으로 진행하기 위해서는 이를 이끌어 가야 될 리더의 힘이 굉장히 강력해야 됩니다. 매우 중요해요. 상대적으로 그렇다 보니까 농경 지역에서는 리더의 역할인 군주권이 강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면 중국의 역대 왕조나 한반도의 왕조들 같은 경우는 보면 군주권이 상대적으로 강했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또한 농사와 관련된 땅을 중요하게 여기다 보니까 땅은 곡물이 생산되는 곳, 우리에게 식량을 제공하는 어머니와 같은 존재다 하는 지모신앙도 발달했죠. 자, 반면에 유목지역은 강수량이 부족해서 농사를 짓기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 나와 있지만 강수량 400mm 미만 지역이었고요. 하지만 이곳의 장점도 있어요. 이곳의 장점은 무엇이냐면 굉장히 푸른 초원지대가 펼쳐져 있죠. 그래서 이 푸른 초원지대를 이용해서 이곳 사람들은 가축을 키우고 살았어요. 여러분, 우리가 가축에게서 얻을 수 있는 거는 생각보다 굉장히 다양합니다. 고기 좋아하는 친구들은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고기밖에 먹을 게 더 있습니까? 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실제로 그렇지 않고요. 가축의 젖으로부터는 우유 및 유제품을 얻을 수 있죠. 그리고 당시에는 가축의 가죽으로부터 옷을 만들 수 있었고요. 가축의 고기로부터 단백질을 역시 섭취할 수 있습니다. 또 가축의 뼈는 또 필요 없는 것이 아니고요. 이 가축의 뼈를 가지고 집을 만드는 뼈대, 도구로도 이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걸 보면 가축은 정말 버릴 것 하나도 없는 유목민에게는 생필품인 셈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익히 알듯이 초원지대의 풀은 한번 먹고 나면 다시 자라는 데는 시간이 많이 걸리죠. 이에 따라서 유목민들은 가축의 먹거리를 찾아서 끊임없이 이동생활을 했고요. 이 이동생활을 하는 과정에서 게르라고 하는 이동식 가옥도 유행했습니다. 한편으로 보면 유목민은 가축을 중심으로 각 부족 중심으로 이동생활을 했기 때문에 부족을 다스리는 부족장의 권한은 강했지만 이런 부족들을 한꺼번에 통합하는 군주권은 약했어요. 특히나 보면 매번 잦은 이동 때문에 여러 부족들이 모이기가 더욱 힘들었죠. 하지만 여러분들, 이런 유목민족도 날씨가 춥거나 생존의 문제에 놓이게 되면 특정 시기에는 강력한 군주가 나타나서 군주권이 강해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들이 나중에 우리가 배우겠지만 거란의 야유라보기, 금의 아구다, 몽골의 칭기즈칸 등이 바로 그런 존재라 볼 수 있습니다.
이들 유목민족의 부족들이 같이 연합할 때는 그 힘이 매우 강력했기 때문에 그 중국이나 한반도의 농경민족에게는 상당한 위협이 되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전체적으로 보면은 유목생활지대는 역시나 생활 필수품이 부족한 편입니다. 그래서 이 지역 사람들은 끊임없이 농경사회와 교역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요. 만약에 농경사회와 트러블이 생겼다, 문제가 생겨서 교류가 잘 안된다, 그럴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쩔 수가 없죠. 바로 약탈을 해야 되겠죠. 아니면 전쟁을 통해서라도 자신들이 필요한 물자를 충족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지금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죠. 자, 오늘 이게 첫 시간인데 오늘 공부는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그 선생님도 좀 첫 시간이다 보니까 약간 좀 많이 부족한 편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앞으로 좀 더 노력하는 부분을 보이도록 하겠고요. 오늘 공부했던 부분 그 정리 포인트 보겠습니다. 자, 먼저 동아시아 각 지역들 기본적인 명칭, 이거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동아시아 공부할 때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꼭 정리를 해놓기 바라고요. 그리고 우리 방금까지 농경생활지대와 유목생활지대 사람들 특징, 차이점 좀 보았었죠? 그 차이점도 좀 잘 비교해서 구분해 놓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그 자연 환경에 따라서 사람들 생활 방식도 달라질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 두기 바랍니다. 사실은 여러분들 이 부분은 그 수능 등 평가원 시험에 이렇게 직접적으로 나오는 편은 아닙니다. 근데 그 동아시아 학습에 있어가지고 이런 지형이나 지역 명칭 등은 기본과 교양으로 꼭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부하는 거 소홀히 하지 말고요. 네, 이상으로 1차시 내용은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2차시로 만나겠습니다. 모두 수고했습니다.